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새벽 묵상. 영적 성장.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퇴보하는 성도가 있고 발전하는 성도가 있습니다. 또한 꼭 필요한 성도도 있습니다. 본문에는 몇몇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끝은 달랐습니다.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데마는 한때 사도 바울과 함께 열심히 선교에 동참했던 사람입니다. 골로새서 4장 14절에 보면 사랑을 받는 의원 누가와 또 데마가 너에게 문안하느니라고 말씀했고, 빌레몬서 1장 24절에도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지 못하고 떠나고 말았습니다. 세상을 사랑하여 떠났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의 대상이 바뀌어 버린 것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고 요한일서 2장 15절에 말씀했습니다. 세상 것들을 사랑하십니까? 세상을 향해 서 계시는지요? 돌아서십시오. 데마의 길로 가지 마십시오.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바울은 몸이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그는 바울의 곁에서 끝까지 돌봤습니다. 끝까지. 누가는 변하지 않는 한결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끝까지 함께하는 사람, 누가입니다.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무익한 사람에서 유익한 사람으로 바뀐 사람도 있습니다.
마가를 데리고 오라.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마가는 한때 선교를 잘 감당하지 못해서 필요치 않은 사람으로 여겨졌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그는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인정을 받는 사람으로 성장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라고 에베소서 4장 13절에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성장해야 합니다. 당신은 성장하고 계시는지요? 당신의 영적 성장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들을 제거하십시오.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 길로 나아가십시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 이것이 나에게서 주님만 사는 것이니 나의 생명이 끝나도 기쁨이 되게 하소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 이것이 나의 계속 주님만 사는 것이니 너의 생명이 끝나도 기쁨이 되게 하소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않게 하소서. 오직 전과 같이 지금도 담대하여 나의 모습에서 주만 보게 하소서. 주만 보게 하소서.